안녕하십니까, 여울입니다. 오늘은 제가 씨유를 털어봤습니다. 명절이라고 모듬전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씨유를 갔는데 모듬전 사면서 뭐 만두사리, 안주로 먹을 만한 것도 한번 몇 가지 가져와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안주로 괜찮은지 한번 달려보시죠. 모듬전부터 보시면 요렇게 돼 있고, 이게 명절에 어디 집에 못 가는 사람들 먹으라고 나온 것 같은데 그럴싸하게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일 분 삼십 초. 아유. 자, 들어있는 게 동그랑땡, 깻잎전, 꼬치, 부추전, 김치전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태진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이게 근데 소리가 확실히 카스가 세. 둘, 둘. 아, 일단 제일 먹어보고 싶은 거 깻잎, 김치전 한번 먹어보고, 마지막 동그랑땡 사천육백 원. 야, 명절 느낌 난다. 명절 지나고 한 이틀 정도 들어가 있다가 전자레인지 돌리는 그 맛입니다. 근데 솔직히 후라이팬에다 하면은 괜찮아요. 혼자서 명절 느낌 약간 내고 싶다 그러면 제가 강추. 먹을만 합니다. 방금 부친 전에 먹었다 그게 백 점이라면 지금 한 칠십 점 정도. 근데 요걸 후라이팬에다 했다 그러면 구십 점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만두사리가 나왔는데 요게 컵라면이나 끓인 라면 먹을 때 우리가 만두라면 이렇게 먹을 때 뭐 몇 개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따로 나온 것 같아요. 천 원이에요, 천 원. 가성비 어떤지 한번. 요런 만두가 네 개 들어있습니다. 이백오십 원짜리에요. 만약에 컵라면 먹으면은 컵라면에다 물 부은 다음에 이 분 렌지 돌리고, 봉지라면 먹을 때는 라면 스프 넣은 다음에 바로 넣으래요. 렌지에다 이 분만 돌려보겠습니다. 어휴, 만두만 해가지고 일 분만 했습니다. 일단. 어휴, 맛, 이게 맛만 보면 되니까 뭐 사실 라면 섞으면 뭐 그 맛이 그 맛이지. 재활용입니다, 여러분. 먹어보고 있다. 고향 만두? 음, 고향 만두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오늘 비록 컵라면을 먹지만 flex 하고 싶을 때 참치캔과 만두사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나의 flex를 위한 사리, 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flex 하고 싶을 때 드세요. 아, 심야포차 직화 오돌뼈 약간 기대가 되는데 요런 비주얼이에요. 요런 비주얼. 이 분. 오, 냄새 일단 합격. 오, 오, 양이 꽤, 비주얼은 요, 요런 느낌. 이 인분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요건 소주.
야, 괜찮은데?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돼지 누린내가 살짝은 나요. 입에 넣으면 안 나. 이렇게 하면 살짝 나. 근데 그 불향이 있어가지고 뭐 입에 넣었을 땐 안 나요. 달거나 뭐 짜지 않고 콤한 불향기가 나면서 그 오돌뼈 특유의 그 식감, 오도독 하는 게 있어요. 오돌뼈 부위도 지대로 썼고 양념이나 이런 거 괜찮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후라이팬에 볶으면 아마 돼지 누린내가 별로 안 날 거예요. 근데 전자레인지 돌린 걸 감안했을 때 어, 직화 오돌뼈 재구매 의사 있다. 야, 이거 소주 안주 뒤진다. 그리고 양도, 양도 괜찮아요. 직화 오돌뼈 오천구백 원이면 제가 생각했을 때 두 명이서 소주 한 두 병 깝니다. 이건 먹을 땐 안 매운데 지금 매운 향기가 살짝 남네. 어, 근데 땡겨. 요건 밤이면 밤마다 생각나는 포차 불막창 먹고 갈래. 요 비주얼 비슷해요. 불막창 먹고 갈래. 어? 어이씨, 돼지 똥냄새 나는 것 같아. 아씨, 냄새가 일단 불합격. 아, 떡이 들어있고요. 와, 근데 졸라 웃긴 게 이거는 떡볶이야? 떡볶이냐고. 아, 야, 이거는 불막창 먹고 갈래가 아니고 떡볶이 먹고 갈래야. 입은 대보겠습니다, 제가. 냄새가 근데 인간적으로 그 민물 썩은 내 나요. 야, 이거는 와, 어우, 이거 얼마야?
칠천오백 원.
와, 야, 이거 칠천구백 원이래요. 칠천구백 원. 사장님 이거 만들고 드셔보셨어요? 어우, 냄새, 씨. 절대 사서 드시지 마세요. 불막창이 되게 많은데, 야, 이거 밤이면 밤마다 생각나는 포차 불막창 먹고 갈래. 요건 절대 비추. 와, 오늘 잘 나가나 했다. 잘 나가나 했어. 일단은 입을 한번 헹궈야 될 것 같아요. 요건 내가 먹고 싶은데, 대만식 왕자, 아, <laughs> 아니, 왕, 왕자 치, 왕자 치즈 감자. <laughs> 어우, 씨, 저같이 생겼네. 어, 깜짝 놀랐어. 나 읽으면서 깜짝 놀랐어, 솔직히. 와.
지금 써있네, 진짜.
써있어. 그, 그 대충 보면 그렇게 읽혀. 와, 이거, 이름이 야해. 대왕, 아, <laughs> 대만식 왕자 치즈 감자. 예, 사천이백 원이고요. 그라탕 같은 용기에 담겨 있습니다. 대만식 왕자 치즈 감자. 일단 늦게 보인다. 백 퍼센트 소맥 안주. 오, 냄새. 냄새 합격.
그런 재미가 있네요, 여러분. 이게 편의점 가서 저도 이제 막 사오는 거잖아요. 있는 신제품도 사오고, 제가 안 먹어본 것도 사오고, 이제 여러분들이랑 어떤 리뷰를 어떻게 해볼까, 이렇게 이제 사오는데, 뽑기 같아. 아, 맛있을까, 맛없을까, 이런 뽑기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맛없는 걸 뽑아서 아까운 돈 쓰지 마시라고. 제가 돈 써서 맛없는 거는 패스하시고, 야부리가 맛있다고 하는 거 한번 드실 일이 있을 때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 느낌에 하나 먹어봤는데 치즈맛, 치즈맛이고 치즈맛에 콘 그 국물 살짝 넣은 느낌이에요. 감자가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는데 제가 지금 느낌은 요걸 으깨서 감자를 이렇게 으깨, 이렇게 으깬 상태에서 일 분만 더 돌려볼게요. 오, 일 분 더 돌리니까 요런 비주얼. 맛은 콘버터 맛이에요. 평이하게 콘버터 맛인데 감자 맛이 약간 나는 거 정도? 약간 느끼하고. 그래서 제 느낌에는 요거 하나만 먹긴 좀 그렇고 매운 거랑 같이 먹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매운 거에 서브로 딱 들어가면은 중화시킬 때 살짝씩 먹어줍니다. 요! 도로! 아, 아, 마지막입니다. 매운 불 껍데기. 아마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껍데기는 이미 한번 탑을 먹으신 분이 있죠. 콩고물을 넣어줘서. 야, 그거 이길 수 있을까? 이렇게 콩고물은 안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응? 어, 비주얼은 썩 그 유쾌하진 않습니다. 이게 일단은 고춧가루가 너무 안 풀렸어. 일단 비주얼은 저는 불합격. 돼지 냄새는 안 납니다, 여러분. 오. 그 고춧가루의 풋내가 살짝 나요. 왜 조리가 안 된 고춧가루를 먹었을 때 느낌이 있는데 껍데기가 너무 부드러워. 고춧가루의 그 풋향이 나지만 일단 껍데기가 너무 부드럽고 껍데기랑의 그 매운맛이 인위적으로 매운 게 아니에요. 진짜 고춧가루로 매운 거. 어, 이거 괜찮은데요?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는 것보다 한번 볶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훨씬. 근데 전자레인지에다 돌렸어도 충분히 맛있다. 어, 맵네. 매울 땐, 아, 이거 뭐야. 대만식?
음. 자, 오늘도 제가 CU 편의점에서 신상품도 먹어보고 기존 나와 있는 것도 먹어봤는데 맛있는 것도 있고 맛없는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대부분 제가 오늘 여섯 종류를 먹어봤는데 다섯 종류는 괜찮았고 한 종류만 진짜 샤딱밥? 음, 아, 한 종류만 진짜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다시 한번 느낀 건 우리나라 편의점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 음식이 퀄리티가 높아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 마치겠습니다. Thank you!